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또 신상은 아까 우리 그 융 원피스 있잖아요. 안감 밍크털 그 <laughs> 위에다가 굉장히 이렇게 bulky한 느낌의 빵빵한 느낌의 베스트를 연출해봤거든요. 패딩도 좋지만 또 간단하게 나갈 때 이렇게 따뜻한 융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간단하게 딱 걸쳐주기 좋고, 또 뭐 이렇게 자가 운전하실 때는 긴 기장 뭐 또 이렇게 팔까지 이렇게 뚱뚱하게 막 이렇게 패딩이 빵빵해 버리면 굉장히 힘들잖아요. 그럴 때 가볍게 연출하기 좋을 아주 든든한 그런 패딩 베스트라서 주아님들께 추천드리고요. 이거는 충전재가 웰론 솜이에요. 그래서 빵빵한 데 비해서 굉장히 가볍고, 또 웰론 솜이 특징이 덕다운 같이 가벼우면서 따뜻하잖아요. 네, 가벼우면서 따뜻해서 겨울에 정말 추운 날에 이렇게 가볍게 춥지만 가볍게 연출하고 싶다 하실 때 이렇게 간편하게 연출하기 좋은 그런 베스트라서 제가 추천드리고요. 살짝 당겨 볼게요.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통통66이잖아요. 통통66이고 지금 이 지퍼를 다 잠궜어요. 잠궜을 때도 이만큼 넉넉해요. 이만큼. 제 몸은 여기 있거든요. 그러니까 55분들은 많이 커서 안 되고 66부터 88 주아님들까지 이거 지퍼 다 잠궈서 충분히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통통한 우리에게, 그리고 약간 골격 있는 우리에게 아주 편안하게 bulky하게 예쁠 그런 베스트고요. 또 좋았던 건 다 잠궜는데도 불구하고 밑단도 이렇게 넉넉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막 쫄리거나 붙는 느낌 없이 그냥 방방한 핏이기 때문에 입고 있으면 왜 우리 몸에서 온기가 돌잖아요. 그런 너무 딱 붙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방방한 느낌에서 온기가 돌기 때문에 저 지금 굉장히 덥네요. <laughs> 촬영하면서 얘기 계속하니까 굉장히 덥네요. 그래서 편안하게 연출하시기 좋고, 넥라인은 거의 턱까지 가려줄 정도로 오거든요. 이렇게 조금 더 하면 입까지 가려질 것 같으니까 뭐 따로 머플러 없이도 아주 목까지도 따뜻하게 연출하시기 좋고요. 또 나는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게 싫다 하시면은 지퍼 안 풀으셔도 되지만 요렇게 그냥 이게 넥라인이 길기 때문에 카라처럼 요렇게 뒤집어 주셔도 돼요. 그래서 조금 더 여성스럽고 그런 느낌으로 연출해 주셔도 좋고, 또 요게 좋은 게 길이감. 길이감이 제가 키 165였을 때 Y라인 충분히 가리고 힙라인을 충분히 가리는 숏한 길이감이 아니고 하프 기장. 그래서 베스트 중에 하프 기장이 좀 잘 없는 거예요. 하나로 입으면 좋은데 저는 은근히 요런데 골반, 힙 가려주면 좀 더 따뜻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하프 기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잘 없었어요. 그런데 <laughs> 제가 찾아서 올려드리고 있네요. 그래서 편안하게 그냥 딱 엉덩이까지 딱 덮어주니까 이렇게 휘리릭 입고 가볍게 나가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, 나는 이런 방방한 핏이 조금 싫은데 하시는 주아님들을 위해서 요게 있어요. 요렇게 짠! 이쪽도 <laughs> 해볼게요. 짠! 요렇게 하면 살짝 라인이 들어가서 조금 덜 퍼지는 느낌. 그래서 좀 더 나는 이거 뭐 길이도 좋아서 힙 가리고 따뜻하고 좋을 것 같은데 퍼지는 거 싫어하시는 주아님들은 요렇게 살짝 쪼아주셔도 충분히 요렇게 지퍼 다 잠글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쪼으셔가지고 요렇게 약간 라인 들어가게 연출해주시면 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. 주머니는 여기도 있어요. 여기는 많이는 안 들어가고 손이 그래도 한 요 정도 들어가고 요쪽은 충분히 넉넉하게 깊숙하게 있으니까 편하게 데일리로 그냥 막 입을 거 찾으신다 하시면 요런 가벼운 웰론 베스트 너무 괜찮을 걸로 추천드리고요. 컬러는 제가 입은 아이보리랑 그리고 블랙이랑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. 걸린 거 보니까 엄청 크잖아요. 그쵸? 남편하고 <laughs> 같이 입어도 될 것 같이 큼직하니까 같이 공용으로 입어주셔도 괜찮으니까 편안하게 입으실 베스트로.